생선 사세요, 생선.
채비가 약해 터진 게 더 많아.
와.
오, 사장님 가고 싶어 하겠만 하네.
그치?
이렇게, 그제?
밥값 했지?
이게 애터미 거라 이거 좋대요.
와우.
야, 이거 좋대.
자, 언니 몇 마리 살 거야?
뭐, 얼만데?
언니도
이거 낚시비 해야 돼요.
응?
어?
야, 요
응.
네네네네.
먹기 자기야 조그만한 걸로 줘. 해먹기 좋더라.
어째 구워 먹까?
자그마한 걸로.
어, 뭐 어떻게 먹?
자, 형부가 낚시 가서 이렇게 많이 잡아왔답니다.
먹어도 되고 구워 먹어도 되고 뭐 졸여 먹어도 되고 매운탕 해 먹어도
졸여 먹어도 되고.
와우.
되고.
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자, 우리 농장에 이렇게 보석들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런 보석 명품 아이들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50번이고요. 50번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금 쌩얼입니다. 자, 보석도 보면 철화가 많은데, 자, 이렇게 쌩얼로 나오는 아이들 지금 많지는 않아요. 저희 농장에도 쌩얼은 조금 귀한데, 자, 요 귀한 보석 마리아금 쌩얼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보석 마리아금 쌩얼이고요. 자, 요렇게 금 상태는 보시면 최상입니다. 아주 금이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보석보석합니다. 요 보석 마리아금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가 4.5cm고요. 자, 요렇게 반짝반짝 요렇게 펄금을 머금고 있는 요 보석 마리아금. 자, 요 아이는요 오늘 요거 60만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쁜 보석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51번이고요. 요 아이 요렇게 귀엽고 예쁜 아이는 몰게인 금입니다. 아, 입장이 통통해서 아주 예뻐. 요 아이는 대품으로 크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요 몰게인 금입니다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4cm가 조금 넘는 아이고요. 자, 금 상태 요렇게 보시면 금이 너무 강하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, 자, 녹이 살짝 있으면서, 자, 요 최상인 요 아이 51번이고요. 요 몰게인금은 30만원입니다. 자, 몰게인금 많이 착해졌어요. 그쵸? 자, 요렇게 보면은 4.5cm의 요 예쁜 몰게인 금입니다.
자, 52번 요 명품 요 아이는 마릴린금입니다. 자, 요 마릴린금은요, 대품으로 컸을 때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해서 요 마릴린금 오늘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은 요렇게, 자, 6cm네요. 6cm의 요 마릴린금. 자, 오늘은 요 명품 아이를 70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53번입니다. 53번이고요. 요 아이는 도감마리아 금입니다. 자, 도감은 금 발현이 보면은 이렇게 투명하면서도 아주 단단하게 보이는, 자, 도자기 빛처럼 조금 영롱한 빛을 이렇게 발현을 하는 도감마리아 금. 자, 쌩얼이고요. 요 아이는 수형이 참 예쁩니다. 자, 요 예쁜 아이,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은 5.5cm고요. 자, 도감마리아 금, 요 예쁜 아이 쌩얼을 오늘 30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53번 도감마리아 금 쌩얼입니다. 자, 54번이고요. 54번 요 아이는 레인보우금 쌩얼인데요. 자, 요렇게 요 아이는 잎장 뒤에 색깔이 정말 예쁜 레인보우 금입니다. 자, 근데 요 아이는 보너스로 요렇게 자구가 하나 쏙 달려 있습니다. 자, 아가를 하나 품고 있는 요 54번 레인보우금 쌩얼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5cm입니다. 자, 5cm의 요 레인보우금 쌩얼 요렇게 아가까지 품고 있는 아이. 자, 요 아이는 15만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55번이고요. 55번 요 아이는 원종 몰게인 금입니다. 자, 요 몰게인 중에서도요, 요렇게 원종 몰게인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. 자, 요 단단함이 요렇게 보이는 요 원종 몰게인 금. 자, 요 원종 몰게인 금을요, 오늘 자, 요 예쁜 아이를 꼭지가 50만원에 자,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5cm고요. 자, 요렇게 수형도 예쁜 아이. 자, 단 아쉬운 게 있다면 요 잎장 하나가 조금 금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또 요렇게 성장점 아이들은 또 금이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. 55번 원종 몰게인금. 자, 요 아이 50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
자, 56번이고요. 56번은 자, 우리 금다육이 하면 요 보석을 하나씩 가지고 싶어 하시지요. 자, 요 보석 마리아금 철화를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56번이고요. 요렇게 예쁘게. 자, 보석은 입장을 보시면 저 다른 다육이랑 달라. 요렇게 반짝반짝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서 요 아이를 보석 마리아금이라고 이름을 붙였나 봅니다. 자, 요 보석 마리아금 철화 사이즈는 7cm고요. 그리고 철화 사이즈는 3cm입니다. 자, 56번 보석 마리아금 철화고요. 요 아이 이렇게 예쁘고 큼지막한 아이 오늘 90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보석 마리아금 보시면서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